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주식투자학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종목 하나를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기술적인 분석이랑 그리고 안에 공시를 통해서 어떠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 종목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나와 있는 켐트로스 종목을 우리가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만 보더라도 한번 추세를 타면 좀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 특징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또 바닥을 찍고 나서 추세를 한번 타려고 하는데 지금 구간이 이제 천장 아니냐 좀 이렇게 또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앞전에 한번 크게 슈팅이 나왔을 때는 바닥권 대비 한 200%가량 상승을 했고요. 두 번 더 슈팅이 나왔는데 이 박스권 안에서 거의 둘 다 90%에서 100% 정도 가량을 추세를 강하게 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추세를 타면 좀 강하게 가는 종목이 그런 주포가 핸들링하는 종목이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바닥에서 한 60%가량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다른 추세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한 반 정도밖에 올라오지 않았다. 그래서 이 추세를 좀 더 제대로 평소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11,000원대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좀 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한번 여기서 대시세가 나오고 나서 여기 구간에서 매물이 많이 쌓여 있겠죠. 이때 세력이 털고 나간다고 하면은 세력들에 대한 물량을 받은 주주들이 많겠죠. 이 주주들을 다시 한번 밑에서 정리를 하고 나야지만 또 다시 올릴 때 강하게 상승하는데 편할 수가 있으니까, 보통 주가를 이렇게 올리고 나면은 다시 한번 차익이 만들어지면서 떨어졌을 때 그때 다시 한번 거래량이 이렇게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이 위에 있는 매물들을 잡아먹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올릴 때 여기 구간에 매물대가 없으니까 좀 더 수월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세력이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올린 게 아니라 그것도 있지만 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악성 매물을 정리하는 매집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죠. 이 구간의 지지를 받고 나서 여기를 소화시키고 올린다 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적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천장이 열려서 전보다 더 강한 상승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그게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요 구간 삼중천장을 한번 만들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또 추가적으로 이제 안에 재무제표나 공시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2차전지 전액 첨가제 관련주로 이제 많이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출을 보시게 되면은 좀 준수하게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고, 뭐 기업 대비 뭐 실적이 안 좋거나 뭐 안 좋은 영향이 나타나거나 그럴 만한 재무적으로 위험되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실적으로도 좀 괜찮게 잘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래 가치에 대한 모멘텀을 당겨 오면서 기업에 대한 주가가 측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이 뭐 고평가다 저평가다 이거를 바라보기보다는 추세가 2차전지에 대한 사이클 추세가 얼만큼 강하게 아직 사이클이 남아있느냐, 그거를 위주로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대 주주 같은 경우에도 지분이 한 30% 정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 방어를 하는 데에서 크게 문제는 없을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호 지분을 어느 정도만 확보하더라도 50% 이상 경영권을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대주주 지분은 30% 근접하거나 그 이상 정도만 되더라도 경영권 관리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만 내부적인 반발이 생겼을 때는 또 우호 지분 자체가 또 흩어질 수가 있다 보니까 진짜 안정권이 되려면은 40% 이상은 되겠지만 그래도 30% 정도 되는 수준이면은 그래도 지분 경쟁 뭐 이런 우려감은 없을 만한 자리다, 그런 수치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공시를 우리가 보려고 하면은 이게 켐트로스 특징이 지금 CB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거에 쓰는 건 아니고 시설 투자를 위해서 전액 첨가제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새로운 공장을 설립을 하면서 또 이제 그 부지를 확장하기 위해서 CB를 발행을 했는데 CB로 받은 금액만 200억입니다. 그리고 CB 같은 경우에는 채권자한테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조건으로 이제 들어오는 게 CB예요. 근데 이 CB는 특징적으로 사채권자가 이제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시세 차익을 얻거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있다가 조기 상환 청구를 하게 되면은 원금 그대로 돌려받으면서 이자를 받거나 한 요 정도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무가 안 좋거나 한 그런 기업들은 급하게 좀 CB를 빌리기 위해서 이자를 높게 형성을 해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자를 받거나 아니면 주가가 이제 전환가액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높았을 때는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시세 차익을 얻는 두 가지 방법인데, 이자는 평균적으로 많이 받아봤자 이제 10% 미만 정도고요. 그리고 뭐 평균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한 5%에서 6% 정도. 그래서 한 2년 정도 보유를 하거나 빌려줘서 기다렸다가 돌려받으면은 한 6% 정도 사채 이자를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빌려줄 때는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을 때 그거를 전환을 하기 위해서 이제 빌려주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근데 예상치 못하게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해서 전환을 하더라도 수익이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조기상환 청구를 해서 원금이랑 이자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켐트로스 12는 200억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부가적인 조건이 이자가 없습니다. 이자가 0%짜리로 들어왔고, 그러면은 2년을 보유하든 6년을 보유하든 나중에 돌려받을 때 200억 그대로만 돌려받는 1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12가 좋은 경우가 우리가 여기서 12를 발행을 했으면은 기준가액이 한 11,000원대 정도로 할인을 해서 받겠죠. 근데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하게 되면은 3개월 단위로 refixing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평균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거기 대비해서 여기면은 한 7,000원대로 담보되는 돌려받을 수 있는 주식의 평단가를 알아서 3개월 단위로 낮춰주고 최대 70%까지 알아서 할인이 되고, 그만큼 많은 주식에 대한 개수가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평단가가 내려가고 주식 개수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세부적인 조건이 있기 때문에 12로 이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그런 기관 투자자라든지 사모펀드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또 신기하게도 시가 하락에 대한 refixing 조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뭐 진짜 막 2,000원까지 떨어지더라도 최초로 받은 금액, 평단가 15,000원 가격에 대한 변동이 없다라는 세부적인 조항이 있기 때문에 이거 켐트로스를 빌려준 200억 같은 경우에는 이자도 없고 평단가는 15,000원이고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refixing 조항이 없다. 그렇게 되면은 이 채권자는 무조건 15,000원대 이상으로 올려야지만 이 200억에 대한 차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은 200억을 그냥 원금만 돌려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채권자 또한 주가를 좀 15,000원 이상까지도 올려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켐트로스 기업 자체에도 이제 200억을 만약에 15,000원 이상으로 주가를 올리게 됐을 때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알아서 그 사채권자가 주식을 팔아서 나간다 라고 하면은 200억에 대한 상환 의무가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주가가 너무 안 올라서 기간이 끝나거나 그냥 내가 200억을 돌려받고 그냥 나가겠다 라고 사채권자가 얘기를 하면은 200억을 기업에 대한 자금으로 다시 돌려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도 그냥 안 갚고 주가가 15,000원 이상으로 올라가기만 하면은 이 200억을 안 갚고 끝내고 시설 투자도 그냥 주식으로 주식을 담보로 해서 빌린 돈으로 자기 자본을 쓰지 않고 시설 투자를 하면서 기업에 대한 value를 올릴 수가 있다 보니까 서로가 주식을 올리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야지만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는 상황이다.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세 자체도 지금 이렇게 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서서히 이제 6월부터 다시 한번 2회차 조기상환 청구 기간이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기상환 청구가 나타나지 않으려면 어느 정도 주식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야지만 채권자를 설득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주식으로 전환해서 바로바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간은 이미 도래를 했기 때문에 15,000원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overhang 리스크가 좀 있을 수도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 아직 만원대가 되지 않은 8,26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구간은 우리가 요 정도 구간으로는 안전하게 매매를 해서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다. 좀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목표가는 지금 9,000원대 돌파만 하면은 11,000원에서 12,000원까지는 수월하게 올라갈 수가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접근을 한다 하더라도 많게는 30-40%가량 수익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대외적인 변수에 따라서 조정을 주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바로 이렇게 쭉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1차 매수를 하시고 나서 좀 더 떨어졌을 때 2차 매수를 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거나 1차 매수를 하고 9,000원을 돌파했을 때 요때 좀 더 비중을 좀 더 높이는 그런 구간으로 대응을 하셔서 추세를 쭉 타고 수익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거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켐트로스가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거기에 향후 방향성이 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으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